심점 심점 심점.
선택이나 해, 선택이나 해, 선택이나 해.
선택이나 해, 선택이나 해, 선텐즈.
와, 니마 나 특성 좀. 아, 전투 중에 특성 조작할 수 없대. 왜?
전투하고 있잖아 지금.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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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역.
땡겨, 땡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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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땡겨. 아, 아.
이거 하고.
그렇지.
개통과.
아, 이제 이것도 고수 됐어. 고수의 향기가 나. 아, 이거 불쌍해라.
우리 너무 뜸들이지 말고 그냥 스킬 바로바로 쓰면서 하자 그냥.
빨리빨리 죽여.
그냥 그냥 이걸로 죽이자. 몰라, 그냥 총으로 정리할래. 귀찮다, 총으로 정리할래.
불쌍하노.
우리 속도가 좀 아까보다 빨라진 것 같긴 하다.
이 몇 번째인데 당연히 빨라져야지.
이번 판이 <laughs> 마지막인 걸로 제발. 이번 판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보셨어요? <laughs> 었다가 까셈 이거. 어? 스킬 까 그냥 스킬 까. 내가 총으로 쏠게.
오, 야, 총 좋다.
오케이.
이름이 왜 그렇게 됐대? 빡대 보스 지금 몇 번째 얼굴 보는 거냐?
<laughs> 꺼져 이제. 아, 한 마리 나한테 붙었어.
내가 때릴게. 이제 그만 보자, 친구야. 친구야, 그만 보자, 이제.
뭐야? 절망. 잠깐만, 절망이랑 절망.
왜 울렸어요, 이제?
잠깐만, 잠깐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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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내가 때린다.
다음, 다음 뭐야? 다음 뭐야? 다음 뭐야?
일로 가지 마, 일로 와.
다음 뭐야?
이거 죽여야 돼.
죽여 그거?
내가 죽여,
뭐야? 수상. 다음 뭐야? 빨리 말해, 보스야. 빨리. 뭔데 다음이? 빨리 불어. 부를 거면. 음악 감상 시간이다. 기계. 비참이네? 뭐야, 기계하고 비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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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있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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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나, 나,
이거
어, 나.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제발. 아, 너무.
어?
아씨, 쿨. 아까 나 배드인가 미스 하나 나고 다 쿨했더만 됐는데 다시 음악 시간이 나 그나마 쉬운 것 같아. 쉽다 쉽다. 아, 이거 연속? 아, 나 배드 두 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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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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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아, 아, 아.
근데 잠깐만.
데려 나가.